통영 석화 하프셀 삼십입니다. 어, 배송비 포함해서 만 육천오백 원 줬어요. 석화, 돌에 핀 꽃. 이름만큼 맛도 참 아름다운 굴입니다. 굴. 지금 시즌 아니면 이렇게 실컷 못 먹잖아요. 이게 또 아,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고 미루다 보면 눈 깜빡할 새 시즌 끝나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이번 시즌에는 그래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더 시켜 먹으려고 어, 하고 있어요. 석화를 선택하실 때 저처럼 이렇게 다 까진 하프셀 석화가 있고 아니면 안 까진 온석화, 통석화 뭐라고 하죠? 네, 어쨌든 석화가 있죠. 어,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먹을 때는 조금 비싸더라도 쓰레기도 덜 나오고 껍질도 깔 필요 없고 무조건 하프셀 추천드릴게요. 어, 하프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가운 물 틀어놓고 칫솔로 살살살 씻어주시면 되는데 어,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목장갑 하나 끼고 위에 라-, 라텍스 꼈습니다. 석화 세척하실 때는 굴 끝쪽에 보면 검은색 띠가 있거든요. 저 검은 띠 위주로 잘 씻어주시면 됩니다. 아무래도 껍질을 제거해서 보내주는 상품이다 보니까 중간중간 껍질 조각들이 이렇게 굴에 붙어 있어요. 이제 이런 거 잘 씻어내 주신다 생각하시고 꼼꼼히 봐주시면 되고요. 어, 못 보고 입에 들어가면 이거 이빨 큰일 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요렇게 뒤쪽으로 손가락 넣어서 들면 들리거든요. 요 부분에 이제 칫솔로 막 문지르고 할 필요는 없는데 요 이물질 안 고여 있도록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요렇게 간혹 겉껍질에 이물질이 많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손으로 제거할 수 있는 만큼만 제거하시면 돼요. 괜히 저거 막 다 없애겠다고 막 하다가 잘못하면 손 베이니까 항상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거 작년에 사 먹은 석화는 칫솔이 진짜 아주 검은색이 될 정도로 이물질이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요번에 주문한 석화는 어 진짜 깨끗한 편이더라고요. 굴은 항상 손질하고 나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렇게 개수대 꼭 씻어주는 편입니다. 만약에 노로바이러스가 있다면 뭐 이렇게 한다고 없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뭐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? 요 깨끗하게 씻은 굴은 이렇게 소쿠리에 세우듯이 쌓아가지고 물이 좀 밑으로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씻어서 바로 먹는 것보다 물이 쭉 빠져야 굴이 좀 맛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냉장고에서 한 삼십 분 정도면 물 쫙 빠지니까 어, 그렇게 놔두고요. 이제 요 사이에 같이 곁들여 먹을 비네그레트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어, 양파, 파프리카, 요 파인 찹, 어, 최대한 곱게 찹해줍니다. 야채 사이즈를 크게 찹해버리면 입안에서 존재감이 너무 팍 하고 세게 튀고 올라와가지고 어, 가능하면 저는 곱게 찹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개인적으로 샐러리랑 chervil, dill 이런 fresh 허브 종류는 어, 필수로 꼭 넣는 편인데 제가 요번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 생각 없이 굴만 주문해놓고 깜빡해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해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집에 있는 것만 가지고 준비했습니다. 어, 여기에 이제 뭐 후추, 소금, 설탕, 올리브오일, 발사믹 식초, 어, 뭐 드라이 바질, 레몬즙 뭐 이런 거 다 집어넣고 만들어주는데 딱 섞어서 먹어봤을 때 아, 새콤달콤 맛있는데? 이런 느낌 나면 되거든요.
뭐 그냥 있는 거 그냥 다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좀 파릇파릇한 색감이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냉장고를 좀 뒤지니까 깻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깻잎 남아있는 거 대충 썰어가지고 집어넣어주니까 색깔이 확 살아가지고 음 괜찮다 하면서 그러고 있었어요. 뭐 fresh herb 쓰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Fresh herb 들어가면 색깔 알아서 잘 나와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굴 접시에 저처럼 이렇게 아이스팩 깔거나 아니면 잘게 부순 얼음 잔뜩 깔아가지고 어, 예쁘게 착착착 쌓아주시면 됩니다. 아, 아까 말한 것처럼 아무것도 안 사가지고 중간중간 이제 웨지로 자른 뭐 fresh 레몬이나 어, 파슬리 같은 거 중간중간 꽂아주면 훨씬 보기 좋고 예쁜데 진짜 무슨 생각으로 아무것도 안 샀는지 잘 모르겠어요. 굴 하나만 딸랑 시켜놓고 영상을 찍었네요. 지금 깔아주는 소스는 이제 뭐, 어, 비네그레트 처음에 만든 거랑 레몬즙, 그 다음에 폰즈, 그 다음에 초장 이렇게 준비했는데 어, 지금 멍청하게 저 소스를 올리고 저 칼로 지금 따고 있죠. 저러시면 안 돼요. 와, 굴을 한 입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도 안 되게 맛있어가지고 와, 진짜 헛웃음이 막 나오더라고요. 와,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와, 진짜 맛있다. <laughs> 진짜 맛있다. 칼로 먼저 옆에 여기 관자 보이시죠? 이 관자 밑으로 칼 넣어서 싹 긁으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끊어 놓고 입에 호로록 털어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소스 부어주는 거예요. 지금 붓는 건 폰즈 소스인데 어, 폰즈 소스가 굴이랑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어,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스 좀 다양하게 만들어서 준비해 놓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와인을 <laughs> 먹으려고 지금 저렇게 따는 중인데 아, <laughs> 그 와인 오프너가 너무 싸구려라 가지고 중간에 부러졌어요.
초지났다.
아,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친구하고 둘이서 뭐 좀 따봐라, 뭐 어떡하냐, 큰일 났다 지금 이러고 있는데 중간에 이제 펜치 들고 와가지고 공구를 이용해서 원래 막혔던 걸 빼내고 이제 다른 와인 오프너 좀 좋은 게 있더라고요.
초지났다. 이거 어쩌노? 초지났다. 이거 어쩌노? You can do it, madam.
그거 가지고 이제 해서 어떻게 뽕 하고 잘 따서 성공하는 그런 장면입니다.
다 뺐다, 다 뺐다. 빠진다.
어, 저는 뭐 와인은 잘 몰라가지고 모스카토 같은 어, 달달한 맛 나는 그런 와인만 좋아합니다.
아, 브라보.
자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